자, 요즘에는 우리가 지금 눈에 볼 수 있는 색깔은 빨주노초 파남보뿐인데 실제 그것보다 더 많대. 막 10조분의 1만 우리는 볼 수 있는 거래. 왜 그렇대? 주제 여기 다 묶여 있습니다. 우리의 생물학적인 수용체가 너무 specialized, 한정돼서 그런 거죠. 즉 우리는 그 10조분의 1에 해당하는 것만 보지 그 이상은 볼 수 없다. 우리 몸이 biologically 그렇게 perceived, 인지할 수 없다. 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인지하는 것은 6번 문장 중요해요. 뭐다? 우리 생물에 의해서 제한된다. 봅시다. Color is an interpretation of. 자, 컬러는요. 파장에 대한 해석이고요. 근데 그것은 또 동격입니다. 뭔데? 오직 internally, 내부에서만 존재하는 것입니다. And it gets stranger. 점점 더 이상해진대요. Because 그 파장들이요. We are talking about. 이야기하고 있는 파장들은 involve only what we call, 우리가 뭐라고 부르는 것만, visible light. 오형식이죠. 목적격 보어 자리에 명사 왔어요. 근데 그것은 즉 뭐야? A spectrum of wavelengths that runs from red to violet, from A to B. 우리가 가시광선이라고 부르는 것만 포함하기 때문에 더 생소하게 느껴진대요. 보라색, 빨간색에서 보라색까지 이어지는 파장의 스펙트럼인 가시광선이라고 부르는 것만 포함하기 때문에 더 생소하게 느껴진다. 하지만 이 눈에 보이는 가시광선은요, contribute, 구성합니다. 자, 요거 수동태 be constitute, consisted of 안 되고 그냥 consist of는 되죠. Only a tiny fraction, 일부입니다. 분자 되지만 일부. 오직 전자기 스펙트럼의 일부만을 구성합니다. Less than one ten trillionths of it. 아까 얘기했던 10조분의 1도 지나지 않아요. All the rest of the spectrum. 그리고 그 스펙트럼의 나머지들 뭘 포함해서 radio waves, 전파, 마이크로파, X선, 감마선, 휴대전화, 와이파이 등등등과 같은 걸 포함해서 이 모든 종류의 스펙트럼은요, is flowing through, 우리에게 지금 다 흐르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we are completely, 우리는 우리한테 지금 흐르고 있는 건데 완전히 알지 못하고 있어요. 자, 왜 그러냐면 this is why 들어가면 안 돼요. 왜냐면 why 뒤에는 결과가 와야 되고 Because의 원인이죠. 왜냐하면 뒤에 이유, 우리가 우리 몸이 we don't have any specialized 특수화된 전문화된 특별한 생물학적 수용체도 가지고 있지 않기 때문이죠. 뭐 할 to pick up on 이러한 시그널들을 from other parts of the spectrum 다른 부분으로부터 이러한 신호를 포착할 수 있는 어떤 특별한 수용체도 가지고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The slice of reality. 그래서 우리 현실의 단면이죠. 어떤 단면? We can see. 우리가 볼 수 있는 현실의 단면은 is limited. 제한됩니다. By 우리의 생명 활동에 의해서 제한됩니다.